얘는 조금 뾰족뾰족하게 생겼고. 우와, 이렇게 있구나. 우와, 되게 아기자기한데요? 갈바트 여기 있습니다. 짜잔. 어, 어? 다 다르네요? 이걸 가지고 어디로 갈까요? 함께 가시죠. 이제 갈바트에 도착을 했는데 오늘은 카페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 거예요.
십오 층입니다.
제가 십오 층에 올라온 이유는 오늘 시청점이 오픈해가지고 개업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 화환 대신 이렇게 작은 식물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조금 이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두 가지 식물이 있는데 이게 수경식물이래요. 그래서 흙을 털어내고 화병으로 옮겨줘야 합니다. 너무 귀엽다. 이거 보세요. 이거를 여기 예쁜 유리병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깨끗하게 돌을 씻어서 넣고 물까지 담은 후에 요거를 꽂아주면 된다고 합니다.
기뻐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식물을 잘 기르는, 길렀던 <laughs> 기억이 없긴 한데 제발 잘 자라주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비닐을 먼저 벗겨냈고요. 이거를 여러분, 저 맞게 하고 있는 거 맞죠? 돌에 있는 흙을 털어내줍니다. 어, 뭐야? 엄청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잘 안 떨어지네요. 이게 잔뿌리가 같이 이렇게 엮여 있어서 더 했다가는 아플 것 같은데. 고객님, 뭘 이렇게 많이 묻혀오셨나요? 음.
요거랑 얘네를 씻으러 같이 가보시죠. 얘를 물을 담아주면 끝입니다. 뭐가 더 예쁜가요? 이렇게 두 가지 버전 완성! 어머, 어머! 아, 어떡해. 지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laughs> 미안해.
조금 더. 조금 더. 좋아요. 짜잔! 이렇게 예쁘게 두 가지 수경식물을 완성했습니다. 제가 식물을 제대로 키워본 적이 없어서 아마 많은 분들이 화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요 작은 잎을 살리지 못한 것에 대해서 정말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갈바트 밑에 내려가서 예쁜 스티커들 많잖아요. 그런 굿즈 스티커들을 여기 붙여서 한번 꾸며볼게요. 점장님, 저 스티커 좀 가져가도 되나요? 아, 점장님 무슨 스티커 제일 좋아하세요? 또 예쁜 거 하나 보여주세요. 오, 예뻐요. 어? 이거 좋아요. 여기 없는 걸로요. 귀엽고 얘는 조금 뾰족뾰족하게 생겼고 얘는 조금 동글동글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제가 임의로 뾰족이와 동글이라고 지어볼게요. 너무 예쁘죠? 스티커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파랑이랑 이 초록의 조화. 이 뾰족이와 동글이 잘 키워주세요. 다 왔습니다. 우와, 이렇게 있구나. 우와, 되게 아기자기한데요? 도착을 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옆 가게가 꽃집인데 이것도 너무 예쁘네요. 갈바트 여기 있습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laughs> 와, 오픈 축하드려요. 어. 여기 갈바트는 남부경찰서 근처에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배달의 민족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지금 배달비가 영 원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이 많이 시켜 드세요. 이렇게 들어가면 뭐가 있을까요? 아, 여기는 화장실이구나. 아, 이렇게 실내 화장실도 되어 있어요. 너무 좋다. 화장실이 엄청 넓어요. 풍선도 너무 귀엽다. 앉아서 드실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서 나왔지.
어? 다 다르네요? 기계가?
응.
처음 봐요.
그냥 넣으면 돼요.
음, 머신이 아니네요? 아, 요걸 눌러요?
눌, 눌리게.
아, 고맙습니다.
뜨거운 게 잘 나오? 네. 제일 편한.
짠. 끝. 끝났어요. 마지막. 완성했습니다.
이럴 때.
완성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어디로 갈까요? 함께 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자.